어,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수영 대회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clears throat> 어, 수영 대회라고 하면은 보통 내가 수영을 좀 잘해야 된다, 잘해야 나갈 수 있다, 뭐 연수반이나 상급반에서 일 번, 이 번 정도 서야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절대 아니에요. 그런, 그런 분들이 나가시는 경우도 물론 있지만, 그러니까 잘해서 남들과 경쟁해서 이기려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이미 부담감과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으실 거예요. 어떤 분들이 대회를 나가시냐면, 어, 수영을 얼마나 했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했는데 뭔가 새로운 자극이 필요하다. 요즘에 내가 너무 침체되어 있다. 그리고 내가 기록을 한번 내 기록이 얼마나 되는지 알아보고 싶다. 가끔 수영장에서 기록을 재주시지만 이 스톱워치로 하는 것과 진짜 부저 듣고 출발해서 터치패드 찍는 것과는 정말 차원이 달라요. 그래서 나의 실력을 한번 알아보고 싶다. 아니면 나와, 그러니까 이게 실력이요. 그냥 정체되어 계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객관적인 지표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대회 신청을 딱 하시면 일단 그때부터는 누가 안 시켜도 굉장히 열심히 하게 돼요. 저희가 뭐, 뭐 토익 시험이나 뭐 수능을 앞두고 아무리 놀던 학생들도 그냥 책을 조금이라도 보는 것과 같아요. 저는 책을 많이 안 봤지만 어쨌든 대회 신청을 하시면 무조건 수영은 늘게 돼 있어요. 어, 예를 들면 뭐 스타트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연습을 하실 수도 있고요. 턴에 대해서 연습을 하실 수도 있고, 피니쉬 같은 거. 그러니까 이게 평영이나 접영은 반드시 양손 터치하는 거 대회 안 나가보신 분들은 모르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어, 것들도 실격을 안 당하기 위해서 연습을 하시다 보면 수영 실력이 엄청 늘어요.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강습 세 달 효과가 있다. 대회 한 번 참가하는 게. 그걸 준비하면서 그렇게 많이 어떤 집중력이 생기고 저희 몸에 이제 아드레날린이라고 하나요? 그, 어, 어떤 저의 모든, 저희 신체 모든 기관들이 딱 포커싱을 맞춰서 훈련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수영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대회를 나가기를 적극 추천드리고요. 제가 잠깐 뭐 제 자랑 아닌, 여기 보시면 이 정도 사이즈예요. 여기 이제 제가 그 지금까지 십 년 넘게 대회를 나가면서 받았던 메달들이 여기 이렇게 다 있어요. 이렇게 있어요. 이게, 어? 이게 엄청 많아요. 엄청. 엄청 많아요. 뭐 이거 한강, 한강 건너기 대회, 뭐 바다 수영 대회, 뭐 이게 뭐, 아, 이런 거 자랑, 이런 거 자랑하려는 게 아니고요.
뭐 이런 것도 있어요. 트로피? 트로피는 세 개 정도 있었는데 잃어버렸어요. 두 개는. 어쨌든 그 <clears throat> 자랑이 아니, 자랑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운이 좋으면 이렇게 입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입상을 목적으로 하시라는 게 아니라 저도 시작은 어 그냥 즐기, 그러니까 한번 알아보고 싶어서 저의 실력을 알아보고 싶어서 나갔다가 이렇게 실력이 조금씩 쌓여서 입상도 하게 됐고 되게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음, 네, 한번 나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이번에 대러, 배, 아, 배럴 대회가 열렸는데 어 그냥 그러니까 첫 대회를 배럴로 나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은, 그러니까 좋은 경험이 되실 거예요. 보통 일반 마스터즈 대회는 되게 정신이 없어요. 나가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굉장히 대기 시간도 길고 어, 내, 내 순서를 기다리다 지쳐버리는 경우도 되게 많고요. 어, 그냥 그러니까 선수들의 이렇게 올림픽에서 보는 모습과는 좀 다르게 좀, 네, 아무래도 그런데 이번에 배럴에서 상당히 많이 신경을 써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선수들이 뛰는 느낌과 비슷하게 이렇게 아마 호명도 할 것 같고 실제 대회, 대회장 느낌을 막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어, 구독자분들이 문의를 주셔서 저희 팀을 모집하게 됐습니다. 어떤 걸 알려주셔야 되냐면 어, 저한테 개인적으로 아니면 저희 단체 카톡방을 만들어서 성함, 성별, 그다음 주민번호 앞자리가 필요할 거예요. 이게 선수인지 아닌지 조회해 보시기 위해서. 그리고 참가 종목이 두 개예요. 개인, 개인으로 참, 그러니까 대회비가 삼만 원인데 두 종목을 나가실 수 있어요. 접배 평자 중에. 어, 개인전 나가고 싶은 네, 종목 저한테 알려주시면 그 카톡방에다 올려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대회 참가비는 삼만 원인데 상당히 많은 서포트를 해주신다고 들었어요. 그 서포트가 목적이 아니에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뭘 받으러 가는 게 아니라 저희 수영 실력 향상을 하기 위해 정말 좋은 기회가 되실 것 같고요. 어, 그렇게 해서 네, 대회를 한번 같이 준비해 보시죠. 이전처럼 같이 훈련을 할 수 있을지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혼자 신청하시는 것보다는 저처럼 어떻게 경험이 많은 분, 제가 좀 도와드릴 수 있는 거는 많이 도와드릴 테니까 이렇게 한번 좋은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강의 영상을 다 보시는 것보다 대회 한번 나가보시면 수영이 더 많이 늘어요. 제가 확신합니다. I guarantee you.